안녕하십니까? 로마 오서방입니다. 성경을 읽으며, 이탈리아 성경을 읽으며 이탈리아를 공부하는 197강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같이 볼 말씀은 누가복음 9장 25절 26절 두 절 말씀입니다. Versetto 25. Che giova infatti all'uomo guadagnare tutto il mondo, se poi rovina se stesso o va in perdizione? Che giova, che는 무엇이란 뜻이 되겠고요. 어떻게, 무엇이, 여기서는 의문사란 뜻이고요. Che giova. Giova는 giovare, 유익하다, 무슨 혜택이 있다 이런 뜻이 되겠는데요. Che giova면 어떤 유익이 있는가. Infatti는 이제 사실, 사실상 어떤 유익이 있는가. All'uomo, A 플러스 L apostrof에서 l'uomo. 그 다음에 사람에게, uomo는 사람, all'uomo 하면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는가. Che giova all'uomo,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는가. Guadagnare, 얻다, 취득하다죠. Guadagnare, 돈을 벌다 할 때 guadagnare. Tutto, 전체, il mondo, tutto il mondo, 온 세상. Il mondo가 세상이죠. Il mondo. 그래서 tutto가 들어가면 온 세상. 그래서 성경에서는 천하, 천하, 온 세상을 얻고도 얻으면 무엇이 유익한가. Poi, se는 이제 뭐뭐이면, poi는 다음에, 세상을 얻고, poi 그 다음에 후에 rovina, rovinare, rovinare 망치다, 부서지다, 망하다 라는 뜻이죠. Rovinare, rovina se stesso, se stesso는 지난번에 배웠는데 자신, 자신이 망치고, 자신이 망하고, e o 혹은, e가 아니고 이제 o는 뭐뭐 혹은 또는 이란 뜻이죠. Va andare 동사의 현재 3인칭 단수 가다. In perdizione, 잃어버리는 거, 없어지는 거, 빼앗기는 거, perdere, 잃어버리는 거, 잃어버리게 되면 무엇이 유익한가 이런 뜻이 되겠고요. 이 단어들의 뜻을 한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he는 여기서는 의문사로 무엇이, 무엇이죠. 다른 데서는 이제 문장 중간에 나오면 관계 대명사인데 여기서는 의문사로 무엇, giovare 유익하다, 유익하다, 좋다 뭐 그런 뜻인데요. 이거에 현재 3인칭 단수, 직설법 현재 단수, che giova 어떤 유익이 있는가. Infatti는 사실이란 뜻이에요. 사실, 사실상, <clears throat> 사실, 사실상. All'uomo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All'uomo, all'uomo는 사람에게. 여기서는 이제 uomo가 사람, 남자, 여자의 대표성을 띠죠. 사람에게, 남자인데요. 사실은 그냥 문자적으로 보면 남자에게인데 여기서는 이제 전체적인 인간을 가리키죠. 사람에게. 얻다, 뭐 벌다, 돈을 벌다. Guadagnare 얻다, 벌다가 되겠고, tutto il mondo는 온 세상. Tutto가 전부죠. 그리고 il mondo는 세상이고, 그래서 온 세상. 여기서는 이제 성경에서는 천하라고 나오고, se는 그 다음에 se는 이제 가정, 뭐뭇이면, 가정을 가리키죠. 가정, 뭐뭇이면. Poi는 후에, 다음에, 여긴 다음부터 넘어가서 poi부터는 다음 슬라이드를 바꿔서 poi, poi는 다음에, 다음에 rovina, rovinare 망가뜨리다. 이렇게 부서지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없어지는 것, 이거를 rovinare. 이거의 현재 3인칭 단수. Se stesso는 자신, 자기 자신, 자기 <clears throat> 자신. O는 이제 또는, e는 그리고였는데 o는 여기서는 혹은 또는 이런 뜻이에요. Va는 andare 동사, 가다, 가다 동사의 이것도 현재 3인칭 단수. In 뭐뭐 안에, 뭐뭐 안에, 안을 가리키죠. In. Perdizione는 perdere의 명사형이죠. 잃어버리다, 잃어버림, 이름. 그래서 이제 andare, andare in perdizione, zione는 망하다. 예, 이런 뜻이 있습니다. Andare in perdizione, 망하다, 멸망하다. 다음 versetto 26, 26절 26, perché se uno ha vergogna di me e delle mie parole, anche il figlio dell'uomo avrà vergogna di lui, quando verrà nella gloria sua e del Padre e dei santi angeli. Perché 이유는 <clears throat> se 뭐뭇이면 uno 한 사람이 ha avere 동사의 현재 3인칭 단수 vergogna 창피함, 수치스럽게 생각하는 것, di me 나에 대해서. 그래서 요 ha vergogna di 뭐뭐에 대해서 창피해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clears throat> 나에 대해서 뿐만 아니라 그리고 e 그리고 delle mie parole, delle mie 나의 parole 말, 나의 말에 창피함을 가지고 있으면 anche 뭐뭐도 il figlio dell'uomo 인자도 figlio가 아들이고 dell'uomo 나무 사람이죠. 사람의 아들 인자도 avrà 가질 것이다. 요 아에 요거는 현재인데 요거는 미래 3인칭 단수. Avrà vergogna di 뭐뭐에 대해서 vergogna가 창피하다 그랬죠. Avere의 이제 미래. 그래서 가지게 될 것이다. Avrà vergogna di lui. 그죠? 그에 대해서 창피하게 부끄러워할 것이다. Quando 언제 때 verrà 올 때 verrà 동사 venire 동사의 미래 3인칭 단수. 어떻게 오냐면 언제 nella gloria sua.
그의 영광으로 올 때, 영광 안에 올 때, nella gloria sua, gloria가 영광, sua는 그죠. 그래서 그의 영광으로 올 때, 그리고 dei del Padre, 아버지의 영광으로 올 때, 그리고 e 그리고 dei santi angeli, 천사들과 함께 올 때. 네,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의 영광으로 올 때. 이 Padre는 아버지인데 이제 하늘에 계신 그 성부 하나님을 가리키고요. Santi는 거룩한의 이제 santo의 복수, angeli는 angelo의 복수. 요거의 이제 복수가 되겠죠. 네, 사람이 예수님에 대해서, 그의 또 예수님의 말에 대해서 창피하게 생각하면 인자도 그 영광 가운데 인자도 그 사람을 부끄럽게 창피하게 생각한다. 언제 오냐면, 언제 이렇게 하냐면 quando, 예수님이 영광 가운데 올 때. 네, 이 단어들을 한번 분석해 따로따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erché는 왜냐하면, 왜냐하면 이유는 se는 아까 나왔죠? 그 뭐뭐이면, 뭐뭐이면 가정을 가리키죠. Uno, uno는 이제 하나인데 뜻으로 하면 하나. 네, 이제 한 사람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 사람. A vergogna. Avere, a가 avere죠. Avere 동사. Avere 가지다인데 이거에 현재 3인칭 단수. Vergogna는 수치, 창피함, 수치, 창피함. Di me는 이제 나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되겠고요. 그래서 avere vergogna di면 뭐뭇에 대해서, 뭐뭇에 대해 부끄럽게, 부끄럽게 생각하다, 부끄럽게 대하다, 뭐 생각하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delle mie parole. Mie는 이제 mia. 여기서 이건 앞에는 지우고 Delle mie parole. 나와 나의 말들은 이제 요거를 뭐 단수로 한번 해보면 mia parola, 나의 말의 복수 되죠. Anche, anche는 뭐뭐도, 뭐 또한 뭐 이런 뜻이죠. 뭐뭐도. Il figlio dell'uomo, 이거는 이제 쭉 하면 인자가 되는데요. 네, 여기까지만 보면 지우고, 여기서 figlio, il figlio는 아들이죠. 딸이 되면 아가 되는데, 그 다음에 uomo는 남자, donna의 반대. 네, 그래서 il figlio, 뭐뭐의 아들, dell'uomo. 예전에 사람의 아들이라는 책이 있었죠. 그 책이 이제 요 인자, 예수님을 가리키는 내용인데, 아무튼 인본주의적인 관점으로 쓰여진 책 중에 하나인데, 아무튼 인자, 예수님은 자신을 표현할 때 figlio dell'uomo, 사람의 아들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figlio dell'uomo까지 했고, 여기서 이제 avrà는 아까 봤죠. Avere, 가지다, 가지다 동사의 미래 3인칭 단수. Vergogna는 창피한 거라고 그랬죠. 수치, vergogna. 아까 봤으니까 di lui, di lui, 그에 대해서, 그에 대해. 나에 대해서는 아까 보면 di me, 또 너에 대해서 하면 di te가 되겠죠. 너에 대해 di te면 너에 대해. 그리고 이제 di noi, 우리에 대해서, 또 너희들에 대해서 di voi, 그들에 대해서면 di loro 이렇게 되겠죠. Quando는 이제 언제, 때를 가리키죠. 때, 언제. <clears throat> Verrà, verrà는 venire 동사, 오다죠. Venire 동사, 오다. 오다 동사의 미래, 이것도 미래 3인칭 단수가 돼요. Verrò, verrai, verrà, verremo, verrete, verranno 이렇게 되는데, 그 중에 3인칭 단수 언제 오냐면 nella gloria, 영광 중에.
뒤에까지 가서 그의 영광 안에라고, 그냥 영광 안에 직설로 하면 gloria가 여기가 영광입니다. 영광. sua는 이제 suo인데 gloria가 여성이니까 sua가 됐고요. Nella는 in 플러스 la인데 여기 합쳐진 형태 nella가 되겠죠. <clears throat> E는 그리고 아까 또는은 뭐라 그랬죠? Or o와 오. 그리고 여기서 그리고 del Padre 아버지의, padre가 아버지죠. 근데 대문자로 썼기 때문에 그 하늘 성부 아버지, 아버지의 영광, La gloria del Padre 아버지의 영광. 그리고 예, 그리고 dei santi angeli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인데 여기서 앞에 dei는 뭐 di 플러스 뭐뭐의 뭐뭐의란 뜻이고요. 이것에 이 정관사 일의 복수 이렇게 돼서 합쳐진 형태입니다. Santi angeli는 이걸 굳이 이제 거룩한 천사들 복수인데 이걸 단수로 하면 santo 거룩한 santo angelo 이제 거룩한 천사, 천사의 복수가 되겠죠. 네, 이렇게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것을 부끄럽게 생각하면 자신도 이제 그를 부끄럽게 생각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두 절 말씀을 이제 봤는데요. 이태리어를 꾸준히 보시고 이거를 반복해서 보고 읽고 하시다 보면 좋은 결과가 나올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말씀을 가장 우선시하는 삶. 네, 제가 이제 그런 교육을 받으면서 신앙 초기부터 쭉 살았기 때문에 네, 이런 마음을 다시 회복하고 이 말씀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이 가장 진리로 믿고 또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